어때요? 잠깐 공부해 보시니까 따라오시겠죠? 이게 그 가로에, 가로넣기를 하셔가지고 좀 정확히 숙지하지 않으면 틀리게 됐기 때문에 아마 정확한 공부가 될 겁니다. 이 시험에 잘 나온 핵심 사항을 이렇게 정확히 정리하시면 실제 시험에서 고득점 하실 겁니다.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사기강박이 나오죠? 사기강박은 먼저 백십 조 일 항과 이 항을 잘 비교해야 됩니다. 잠깐 두 개 간단히 정리해 볼게요. 백십 조 일 항입니다. 자, 일 항은 법률행위는 갑과 을, 갑과 을이 합니다. 사기강박을 그 중에 한 명이 한 거죠. 그래서 을이 갑에게 속았거나 쫄아서 갑과 매매했죠. 당한 을은 언제나 취소해야겠죠? 언제나 취소할 수 있다. 근데 백십 조 이 항에서는 제삼자가 나옵니다. 매매는 갑과 을, 법률행위를 갑과 을이 했거든요. 근데 제삼자가 한 명 더 나와요. A라 해보면 A가 을을 속였거나 또는 쫄게 해서 을이 A에게 속았거나 쫄아서 A가 아니라 갑과 매매했죠. 그럼 법률행위는 갑과 을이 당사자죠. 그러니까 A가 제삼자가 되는 거죠. 그랬을 때, 자, 그럼 을, 을은 당해서 매매했죠. 취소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원칙 취소 못하죠. 만약 이걸 취소할 수 있다고 법을 만들면 우리 자기, 자기가 매매를 후회하잖아요. 그럼 친구 하나만 꼬시면 돼요. 친구야, 너가 나를 속였다 그래. 너가 나를 칼로 강박했다 그래. 둘이 짜고 다 취소할 수 있어요. 그럼 취소하면 이 상대방이 피해 입죠. 그래서 이 상대방을 보호하기 위해서 원칙 취소할 수 없다고 법을 정한 겁니다. 누굴 보호하기 위해서? 상대방. 근데 예외적으로 상대방도 매매할 당시에 을이 당했잖아요. 을이 당해서 했다는 것을 상대방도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면 이때 상대방은 보호할 필요 없죠. 그때 한해서 예외적으로 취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외우세요. 상할수, 상할수 외워요. 취소할 수 있다. 그럼 상할수 반대가 뭐냐면, 잘 봐보세요. 상대방이 알았다 반대가 뭐죠? 알았다 반대가 몰랐다 선이, 선이에요. 알았거나 오화거든요. 오화 반대가 and 그리고 알수가 과실이죠. 알수 반대, 과실 반대가 무과실, 무과실. 그래서 상할수 반대가 상소무 이렇게 옵니다. 다시 한번 봐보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선 이야기 봐봤죠? 자, 보세요. 아까 선이 어떤 걸 몰랐다고 악의는 알았다인데 선의가 다시 무과실과 과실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무과실은 전혀 몰랐다. 과실은 실수로 몰랐는데 실수가 없었으면 알 수 있었다고 지금 했었잖아요.
여기서 이제 여기다 대입하면, 자, 제삼자가 사기강박이죠. 그럼 취소할 수 있는 거 없는가? 상할수 취소할 수 없죠. 그래서 상대방이, 상대방이 사기 사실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면 취소할 수 있다, 있다. 그럼 이거 하나 남았죠. 이때 하나, 이때 취소할 수 없다. 이때 취소할 수 없다. 그럼 무과실은 선의로 전제를 쓴 말이잖아요. 그래서 선의하기 그래기 세 줄 외우라 했습니다. 다시 정리합니다. 상할수 반대가 뭐예요? 상소무 이렇게 외우세요. 상할수, 상소무 외웁니다. 이 사례 없었지만 비진의 표시 똑같죠. 비진의 표시 원칙 유효지만 상대방이 진의 아님을 알았거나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때 비진의 무효, 무효가 돼요. 그럼 이때 상소무가 비진이, 비진 이게 상소무가 유효, 유효잖아요. 이렇게 상할수, 상소무 꼭 외우세요. 상할수 반대가 알았다 반대 몰랐다. 알수 반대가 과실 반대가 무과실 외웁니다. 다시 정리하면 백십조 이 항에서는 이 상대방을 보호하기 위해서 원칙 취소 못합니다. 상대방은 보통 이 사실 몰랐겠죠? 상소물 원칙으로 와요. 취소할 수 없다. 이제 탐특이하게 갑이 이걸 알았다면 그때 한해서 상할수에 취소할 수 있다. 그러면 삼 항이 다음이자. 만약에, 만약에 A가 갑의 대리인, 대리인이다. 만약에 A가 갑의 대리인이에요. 그럼 대리인은 제삼자 아니죠. 대리인은 이쪽으로 와요. 백십조 일 항. 우리 보기에 갑이나 갑대리인 그놈이 그놈이죠. 우리 보기에 갑이나 갑의 대리인 그놈이 그놈입니다. 제삼자 아니에요. 따라서 대리인이 사기강박하면 언제나 취소하는 겁니다. 본인이 알 필요 있나요? 여기처럼 알 수 하면 틀리죠? 본인이 이 사실을 몰라도 몰라도 당한 들은 언제나 취소했어요. 둘이 같은 놈이라. 그래서 외웁니다. 대리인은 제삼자 아니에요. 외우세요. 딱 외워버립니다. 대리인이 사기가 기망이죠. 사기강박 나오면 제삼자 아니죠. 당사자와 똑같이 보니까 당한 사람은 언제나 취소합니다. 언제나 취소할 수 있다. 본인이 알아야 됩니까? 본인이 몰라도, 즉 선의이더라도 언제나 취소, 이렇게 딱 외우세요. 일 항으로 갑니다. 일 항. 자, 문제 풀어봅니다. 자, 갑은 A의 기망행위로, 보세요. A가 갑을 속였죠. 그럼 갑이 당했네요. 누가 취소하죠? 이제 갑이 취소할지 선택하겠죠. 다시 갑은 A 기망행위로 자기 소유 부동산을 을과 매도, 을에게 매도했죠. 그럼 잡아보세요. 이 그림이 대입합니다. 속인 사람 A, 누가 당했죠? 갑, 갑. 그래서 이걸 살짝 갑으로 바꿔봅니다.
갑이 누구에게 매도했다? 을이 상대방 을에게 매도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례에 딱 사람을 딱 바꿔요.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갑이 있고 을이고 을을 바꿔보면 이렇게. 이제 문제에 맞게 사례를 바꾼 거죠. 항상 이 당한 사람에게 쓰는 겁니다. 자, 문제 일 번. 갑이 취소하려는 거죠. 갑이 사기당한 사실 을, 상대방 을, 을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에 한해서, 상할수에 한해서, 상할수에 한해서 갑은 을과 매매계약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갑이 사기당한 사실을 을이 과실 없이 알지 못한 경우, 이게 상선무죠. 알지 못한다, 선의. 근데 과실 없죠? 상선무. 상선무일 때 갑은 을과 매매계약 취소할 수 없다. 그래서 상할수 상선무 보시셨어요. 삼 번. 이제 갑이 병, 병이 제삼자죠. 갑이 병에게 부동산을 매도해서 이전 등기한 경우 갑이 을과 매매계약을 취소하면 선의병 너는 보호되죠. 백. 백 보호된다. 병에게 등기 말소 청구할 수 없다. 보세요. 갑이 을에게 팔았죠? 을이 다시 병에게 팔았어요. 그러면 선의 삼자 보호되죠? 이걸 취소하니까 이 법률행위를 토대로 새로운 계약을 맺은 제삼자 선의 보호되잖아요. 청구할 수 없다. 사 번. 만약 A가 을의 대리인 경우, 그럼 A가 아까 기망했죠? 그럼 을이 본인, 본인이네요. 대리인이 A, A, A가 대리인. 그럼 아까 외웠죠? 대리인이 사기강박하면 언제나 취소, 본인이 몰라도 선이라도 취소할 수 있다. 그래서 대입합니다. 다시. 만약 A가 을의 대리인 경우 을이 몰라도, 몰라도 갑은 취소할 수 있다. 본인이 몰라도 취소할 수 있다라고 딱 외우면 되잖아요. 오 번. 갑이 A에게 불법행위를 원인으로 하는 손해상 청구하기 위해서 먼저 을과 매매계약을 취소한 건 아니다죠? 아니다. 보세요. 갑이 취소하고 못하고는 을에게 달렸죠. 그럼 취소 못하더라도 나를 속인 놈한테 불법행위 책임 물어야겠죠. 그래서 취소하지 않고도 물을 수 있어요. 그래서 취소해야 된 건 아니다로 끝내야 됩니다. 그 다음 이제 기출문제 제가 하나 실어봤습니다. 기출문제는 자세히는 풀지 않아요. 자, 이번 문제에서 사기강박 의사비 설명 틀린 겁니까? 보세요. 대리인 기망 보여요? 그럼 대리인 사기강박 언제나 취소, 몰라도 취소죠. 취소할 수 없다고 무조건 틀렸죠. 그래서 그냥 이 번이 답이에요. 그냥 외우세요. 대리인 사기강박 언제나 취소, 몰라 취소입니다. 그 다음 이제 대리행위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갑대리인 을 그랬죠? 그럼 대리인 을에 딱 동그라미 쳐주세요. 대리인 을. 갑이 본인이죠? 다음 갑을 위한 것임을 표시 현명. 현명하고 현명하고 갑소유 부동산을 병에게 매도했죠. 그럼 이제 갑부동산을 을에게 매도해달라고 대리권 주니까 대리권 줬죠. 을이 병을 만나서 X부동산을 매매하면서 갑 이름이 현명했으니까 대리가 되죠. 대리에서는 행위만 대리인이 했죠. 이 행위의 모든 효과는 다 본인, 본인입니다. 취소도 본인이에요. 해제도 본인. 임의대리인 취소권 없죠. 수권 받아야 된다. 이게 해제돼도 손해배상도 갑가병, 원상회복도 갑가병, 뭐든지 이행이든 부수효과 다 갑갑이합니다. 자, 일 번. 우리 파, 파, 파산 선고받은 경우 그 대리권 소멸한다죠. 자, 대리권 소멸 사유 외워둡니다. 백이십칠 조 대리권 소멸 사유가 본인은 사망밖에 없죠. 본사. 대리인이 사망, 성년 후견 개시, 파산이 있죠. 외우세요. 본사, 대사성파입니다. 한정 후견 없죠. 이게 작년 시험 정답이죠. 본사, 대사성파이고요. 여기 대리인이 파산이라 소멸한다. 자, 이 번. 우리 자 매매 위임장 제시 동그라미. 이게 현명 역할을 하는 거죠. 제시하고 을 이름, 대리인 이름이네요. 현명하지 않았더라도 이게 현명 기능을 하는 거죠. 을 이름으로 매매계약을 체결한 경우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갑을 대리해서 매매행위한 것으로 볼 수 있다. 삼 번 을이 매매계약서에 갑 이름 동을 현명했죠. 갑 이름 게재하고 갑인감 현명했죠. 나른 경우 유효한 대리인이 될 수 있답니다. 그러니까 꼭 대리인, 대리권 그 말 사용할 필요 없는 거죠. 이렇게 본인의 이름이 나오면 현명이 되는 거예요. 여기도 본인이 갑임을 알 수 있잖아요. 현명이 된 것이다. 자, 사 번. 만약 우리 매매계약을 체결하면서 갑을 위한 의심을 표시하지 않은 경우 현명하지 않았죠. 그럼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그 삽시는 대리인 자기, 자기를 위한 것으로 푼다. 오 번. 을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중도금 잔금 수령할 권한이 있다. 한편 을은 상대방에 대해서 매매대금 지급 기일, 기일을 연계해줄 권한도 있다죠. 있다. 육 번이 제일 어렵습니다. 육 번은 자, 이제 대리행위 하자와 대리행위 하자와 이 백십 조, 백십 조 일 항 구별 문제입니다. 이게.
자, 대리행위 하자는 누구 기준이죠? 행위를 대리인이 했기 때문에 대리행위 하자는 원칙 다 대리인 기준, 다 대리인 기준이에요. 우리 판례가 백사 조 궁박, 궁박만 본인 기준 판단합니다. 궁박이 아니면 무조건 다 대리인이라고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갑이 을에게 팔아달라고 대리권 줬죠. 이랬잖아요. 대리행위 하자는 얘들이 같은 한 통속이죠. 그럼 병이 사기강박합니다. 그래서 상대방 병이 사기강박했어요. 그리고 둘이 대리행위 했다. 대리행위 하자 누구 기준? 대리인 기준. 대리인은 안 당해서 정상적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취소할 수 없답니다. 취소할 수 없다. 본인이 당했더라도 본인이 이거 한 거 아니죠? 대리인 정상으로 했잖아요. 그러니까 취소할 수 없다. 반면 병이 을을 먼저 사기강박했어요. 그리고 둘이 대리하면 을이 대리인이 속았거나 쫄아서 대리했죠. 이제 하자가 있잖아요. 근데 모든 효과는 본인, 본인이 취소할 수 있다. 두 개 비교합니다. 그래서 보세요. 상대방이 사기강박하죠. 대리인이 안 당했죠. 취소할 수 없다. 대리인이 당해서 취소할 수 있다. 이거랑 비교할 게 이게 백십 조 일 항 일 항이에요. 다시 제가 사람 살짝 바꿉니다. 다시. 다시 그려볼게요. 자, 갑과 병이 있다 해보세요. 그러면 갑이 사기강박이든 갑의 대리인 을, 을이 사기강박이든 얘는 언제나 취소, 몰라도 취소를 했죠. 이 둘이 똑같은 사람이니까 갑이 사기강박에도 언제나 취소, 대리인이 사기강박에도 언제나 취소, 몰라 취소입니다. 그걸 비교하셔야 됩니다. 문제 풀어봅니다. 육 번. 병이 을의 기망행위로, 여기네요. 병이, 아, 병이 을의 기망이, 을이 병이죠. 여기서. 그죠? 병이 을을 속인 거죠. 이렇게 여기입니다. 그래서 을이 병의 기망행위로 매매계약을 철회한 경우 본인 갑은 이를 취소할 수 있다. 한편 반대 병이 을의 기망, 대리인의 사기강박, 여기죠? 대리인의 사기강박은 언제나 취소, 몰라 취소입니다. 한편 병이 을의 기망행위로 매매계약을 체결한 경우 언, 갑이 몰라도 선의이더라도 몰라도 언제나 취소 또는 몰라도 선의이더라도 병은 취소할 수 있다. 이렇게 끝나야 되죠. 그러니까 형태를 딱 외워두면 굳이 갑을병 안 그래도 풀 수 있는 겁니다. 두 개 잘 비교하면 되겠습니다. 가장 어려운 문제였죠.
그 다음 칠 번. 만일 을이 제한능력자인 경우 갑은 을이 제한능력자를 이유로 매매계약 취소할 수 없다죠. 제한능력자도 대리인 될 수 있죠. 대리인 될 수 있으니까 대리행위 정상이라 취소할 수 없다. 그 다음 팔 번. 병의 채무불이행이 있는 경우 대리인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계약 해지나 취소할 수 없다. 본인이 할 수 있죠. 대리인은 수권받아야 가능합니다. 구 번. 대리행위가 불공정 법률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판단할 때 궁박만 본인, 궁박 아니죠? 대리인. 이거 궁박이네요? 본인. 궁박 아니죠? 대리인. 궁박만 본인. 나머지 다 대리인입니다. 십 번. 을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본인 갑을 위해서 계약상 급부를 변제로서 수령할 권한을 가진다. 아까 중도금 잔금 받을 권한 있잖아요. 그리고 누가 해지하죠? 병. 병이 매매계약 적법 해지한 경우 해지로 인한 원상회복 의무는 다른 특별한 사정이면 항상 본인, 모든 효과는 본인이죠. 을이 아니에요. 본인, 본인. 그래서 자, 병이 매매, 병이 해지하잖아요. 해제. 그러면 손해배상도 갑, 원상회복도 갑, 본인, 본인입니다. 마찬가지 십일 마찬가지예요. 병이 매매계약을 적법하게 해제한 경우 을, 병은 을에게 손해배상 청구할 수 없다죠. 하더라도 갑, 갑, 갑에게 해야 된다. 아, 그리고 저도요. 이 십 번 정답이 좀 틀렸습니다. 해설을 맞는데. 그래서 십 번 정답을 이렇게 붙이세요. 가진다와 갑갑병이 정답이에요. 십 번 정답 봐보세요. 중간에 몇 개 지웁니다. 제가 프린트 드릴 텐데 아마 책 받으신, 받으신 분 앞에 제일 앞에 프린트가 있습니다. 수정 프린트가 있어요. 그래서 정답은 가진다와 갑갑병 두 가지입니다. 정답이 좀 쓸데없는 게 있잖아요. 죄송합니다. 좀 지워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십이 번 을이 대리권을 남용한 경우, 대리권 남용은 백칠 조 비진의 표시를 유추하죠. 원칙 유효지만 아까 상할수 무효. 남용한 경우 대리행위 원칙적으로 유효 갑의 효력이 있지만 병 상대방이 상대방이 그 사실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 대리행위 갑에게 무효이다 효력 없다죠. 백칠 조를 유추합니다. 지금까지 법률행위 대리였고 이제 무권대리로 가보겠습니다.
자, 무권대리는 기본 구조를 좀 숙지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갑은 을에게 팔아달라고 대리권 준 바 없어요. 그런데 을이 병을 만나서 X부동산을 매매합니다. 그리고 갑 이름 현명했죠. 현명해야 대리죠. 근데 대리권이 없기 때문에 이게 무권 대리가 됩니다. 그러면 둘 간의 원칙 무효가 되는데 두 가지 권리가 있죠. 본인은 추인권과 추인 거절권이 있습니다. 상대방도 권리가 있죠. 두 가지. 최고권과 철회권이 있습니다. 그럼 본인이 이걸 추인하면 어차피 인정했으니까 행위시로 소급해서 유효가 됩니다. 그다음에 추인을 거절하면 무효로 확정이 되는 거죠. 확정이 된다. 다음 본인은 최고권과 철회권이 있는데 상대방은 최고는 갑에게 물어보는 거죠. 우리 갑의 아들이라면 야, 너 아들이 대리권 없이 행위하던데 추인할래 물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물어보니까 악의여도 가능하다. 악의도 가능해요. 물어봤는데 본인 갑의 확답을 바라지 아니하면 발신주의. 그럼 자, 모든 최고는 물어봤는데 답이 없잖아요. 그럼 이대로 있겠다, 이대로 있겠다요. 거절로 보죠. 추인이 아니라 거절로 본다. 거절로 봐서 무효로 확정이 됩니다. 거절로 봐서 무효로 확정이 된다. 그 다음 철회는 선의만 할 수 있죠. 철회하면 무효로 확정, 확정이 되는 거죠. 무효로 확정이 된다. 그래서 이거 시험에 잘 나오니까 외워둡니다. 자, 보세요. 최고는 악의도 할 수 있죠. 근데 철회는 누구만? 선처리, 선처리. 그래서 최악의 선처리 옵니다. 최악의 선처리 외워요. 최악의 선처리 옵니다. 그리고 이런 거 시험장 가서 책장에 살짝 써놓으세요. 최악 선처리 이렇게 살짝 써놓으세요. 살짝. 최악의 선처리 옵니다. 책상에 쓰면서 공부가 돼요. 외워집니다. 일단 네 가지 권리를 기본 비교합니다. 자, 그럼 문제로 와보세요. 자, 대리권 없는 을 동원하십니다. 대리권 없는 을, 을이 갑토지를 병에게 매도했죠. 자, 일 번. 병, 병이 갑에게 상당액을 정해서 매매계약 추인 여부 확답을 최고하였으나 갑의 확답이 없었던 경우 갑이 추인을 거절이죠. 거절로 본다. 이 번. 갑이 매매계약 내용을 병에게 추인한 경우 병동이 있어야 되죠. 있어야 추인 효력이 있다. 삼 번이 더 어렵습니다. 삼 번. 갑이 매매계약의 일부만 추인한 경우 병동의가 없는 한, 없는 한 이게 답이에요. 추인 효력이 없다. 그래야 문맥상 맞습니다. 국어를 잘하세요. 병동의가 없는 한 추인 효력이 없다 말이 병동이 있어야 효력이 있다. 그런 같은 말이죠.
사 번. 이제 갑이 자 뒷부분에서 병은 처리할 수 없다 그랬으니까 갑이 병에게죠. 병에게 추인하면 병은 처리할 수 없다. 병이 알았으니까. 오 번. 을병 사이 매매계약 원칙적 무효잖아요. 무효니까 갑의 효력이 없다. 육 번. 육 번 여기 철회잖아요. 철회할 수 없다네요. 그럼 선처리, 선처리. 알았으니까 처리할 수 없죠. 그래서 육 번. 병이 계약 당시 을에게 대리것을 안 경우에는 이렇게 처리할 수 없다고 끝납니다. 칠 번. 갑이 추인한 경우 다른 혜택이 없는 한 계약 시 소급이죠. 소급의 효력이 생긴다. 소급효가 있잖아요, 이게. 자, 이제 팔 번과 밑에 문제를 잘 비교합니다. 여기 잠깐 지워봅니다. 지금부터 추인의 상대방과 백삼십이 조 이거 두 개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추인의 상대방과 백삼십이 조입니다. 자, 먼저 추인은 누구에게나 할 수 있죠? 추인은 누구에게나 할 수 있다. 이랑 비교할게 백삼십이 조, 백삼십이 조입니다. 자, 먼저 여기처럼 갑에게 X라는 부동산이 있는데 갑은 을에게 팔아달라고 대리권 준 바 없어요. 근데 우리 병을 만나서 X를 팔아먹었죠. 갑 이름 뻔뻔하게 현명했습니다. 이게 대리잖아요. 현명했으니까 무권 대리고 을이 갑에서 병 앞으로 이전 등기를 다 해줬어요. 이렇게. 그럼 무권대리 둘 간의 원칙 무효라 병 등기도 무효, 무효가 됩니다. 근데 병이 다시 정에게 팔고 등기하면 무효는 절대적 무효가 원칙이죠. 영은 영, 정은 선이어도 무효가 됩니다. 여기까지 왔거든요. 근데 갑이 이제 추인한다. 이제 추인. 갑은 누구에게나 추인할 수 있죠. 우리 내 자식이라면 아들에게 추인할 수 있죠. 직접 상대방이 할 수 있고 승계인에게 할 수 있다. 지금 너 원래 무효인데 그냥 너 가져. 너 가져라 할 수 있죠. 추인은 누구한테나 할 수 있어요. 그거랑 별개 백삼십이 조입니다. 자, 이제 갑이 을에게 팔아달라고 대리권 준 바 없죠. 그런데 을이 병을 만나서 X를 매매했죠. 갑 이름 현명했습니다. 이게 여기서 갑이 추인한다 해보세요. 음, 갑은 병에게 추인할 수 있죠. 병이 누군지 몰라요. 그래서 을에게 추인했습니다. 을이 자식이라면 너 한 번만 용서한다 라고 을에게 추인했어요. 그 사실 병이 알려야겠죠? 병에게 알리지 않아서 병이 모른다면 내가 먼저 추인했다고 병에게 대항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병이 두 번째로 철회할 수 있다.
병이 철회하면 어? 내가 먼저 추인했다고 주장할 수 없기 때문에 추인이 먼저 나왔더라도 이건 철회, 철회가 돼서 무효, 무효로 확정이 됩니다. 몰랐으니까. 반면 을에게 추인한 사실을 병이 알고 있다. 그때는 내가 먼저 추인했다고 대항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철회할 수 없습니다. 결론. 추인은 을에게 할 수 있어요. 추인은 을에게 할 수 있습니다. 그거랑 비교할 게 병한테 알리란 말이죠. 병에게 알리지 않았다면 병에게 대항할 수 없다는 겁니다. 다시 추인 을에게 할 수 있어요. 그거랑 비교할 게 병에게 알려야 한다. 서로 별개입니다. 자, 문제 오세요. 팔 번. 만약 병이 당해 토지를 다시 정에게 매도한 경우 을은, 자, 갑은 여기가 추인이니까 여기 답이죠. 을 또는 병 또는 정 누구에게나 추인할 수 있다. 구 번. 갑이 을에게 추인한 경우 병이 추인이 있었던 사실을 여기 주장하지 대항하지 못한다니까 병이 몰랐던 거죠. 병이 알지 못한 때 병이 몰랐으니까 이게 파랑색. 병이 몰랐으니까 주장하지 못한다고 했죠. 파랑색으로. 색깔 맞춰볼까요? 색깔 예쁘게. 병이 병이 몰랐으니까 주장하지 못한다. 끝나겠죠? 그럼 십 번. 갑이 추인의 사실을 병에게 하지 아니하였어도 아니하였어도 병이 그 사실을 알았다면 알았다면 병에게 대항할 수 있다. 그러니까 노란색이죠. 을에게 추인하고 병에게 하지 않았더라도 병이 노란색 알았다면 주장할 수 있다. 이렇게 노란색입니다. 그래서 세 가지 같이 잘 비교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여기 철회가 나오죠. 그럼 선처리, 선처리. 갑이 을에게 추인한 경우 을에게 대일권 없음을 모르는 병은 모르는 병은 그 사실 알기 전까지, 파랑색이 몰라요. 알기 전까지, 알기 전까지 그냥 처리할 수 있다, 있다. 파랑색 처리할 수 있다. 다음 십이 번. 을과 계약 체결한 병은 갑 추인 상대방 될 수 있다. 추인 누구한테나 할 수 있죠? 다음 십삼 번에 특이한 단어 단독 상속, 상속이 나와요. 누가 죽었단 말이거든요. 그럼 유언을 기억해요. 유언. 뭐라고 유언했는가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자, 이제 지금 무권대리가 나왔죠? 그리고 상속 나오면 누가 죽었단 말이거든요. 아버지가 죽으면 보세요. 아버지가 거식이 없다라고 유언했어요. 거식이 없다고 유언한 겁니다. 유언을 꼭 기억하세요. 즉 갑이 아버지인데 아버지는 부동산을 자식에게 팔아달라고 자식에게 팔아달라고 대리권 준 바 없습니다. 근데 우리 병을 만나서 X를 팔아먹었어요. 아버지는 현명하고 아버지에서 병 앞으로 등기가 이렇게 다 해줘보세요. 이렇게. 잠깐만요. 잠깐 기다려보세요.